SK바이오사이언스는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한 기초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체입니다. SK바이오사이언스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일 오전 열한 시 십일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이 점 영삼 퍼센트 하락한 십사만 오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일 대비 약 마이너스 삼 점 구칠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칠일 삼십육만 이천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팔일 십일만 천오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일 천사백육십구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삼월 팔일 이십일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SK바이오사이언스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영 점 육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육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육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삼천삼백이십칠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 가장 많은 십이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 가장 많은 십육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삼 점 사사 퍼센트에서 약 오 점 삼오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팔일 약 육 점 오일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육일 약 이 점 칠칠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오천사백오십일억 원이며
이천십팔 년 구백구십사억 대비 약 사백사십팔 점 사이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이천삼백십일억 원으로
이천십팔 년 이백육십사억 대비 약 칠백칠십사 점 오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사십이 점 사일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천팔백십억 원으로
이천십팔 년 팔십구억 대비 약 천구백이십육 점 칠칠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삼십삼 점 이일 퍼센트입니다.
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육십일 점 이칠 배이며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칠 점 팔일 배, 알오에이는 구 점 사삼 퍼센트, 알오이는 십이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.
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시가총액은 십일조 구백이십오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십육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삼십오 위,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삼 위입니다. 매출액은 오천사백오십일억 오천이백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백육십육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삼백팔십 위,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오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이천삼백십일억 팔천칠백팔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삼십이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이십오 위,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삼 위입니다. 순이익은 천팔백십억 오천이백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사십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삼십일 위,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삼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에 대해 삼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. 키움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이십팔만 원을 제시하였고 이베스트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이십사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이십육만 삼천오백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삼십칠만 원에서 이십오만 오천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십구만 칠천 원에서 십사만 오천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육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팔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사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